안녕하세요. 바디 1일사, 핏 1일사입니다. 일상 생활에서 지쳐 있는 회원님을 위한 셀프 마사지로 활력 있는 일상을 기원합니다. 매일 보내드리는 동영상 설명을 잘 보시고 따라해주시면서 불편하신 부분이 편해질 때까지 최대한 반복합니다. 남성용과 여성용으로 구분되어 있고 통증의 정도에 따라 기본 등급과 심화 등급으로 구분되어 있으니 회원님의 선택으로 효과적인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엎드려 누운 상태에서 우측 허리를 지면에서 40도 각도로 들어올려 고정시켜주고 허리에 무리를 가했을 때 통증이 흔히 발생하는 요방형근, 다시 말하면 요추의 아래쪽 횡돌기와 12번 갈비뼈와 골반뼈 위쪽으로 붙는 근육인 요방형근 오른쪽을 한손의 엄지로 누르며 돌려줍니다. 엎드려 누운 상태에서 우측 허리를 지면에서 40도 각도로 들어올려 고정시켜 주고 허리에 무리를 가했을 때 통증이 흔히 발생하는 요방형근. 다시 말하면 요추의 아래쪽 횡돌기와 12번 갈비뼈와 골반뼈 위쪽으로 붙는 근육인 요방형근 오른쪽을 한 손의 엄지로 누르며 돌려줍니다. 와우, 따라하느라 힘드셨죠? 노력하신 만큼 회원님의 불편하신 부분이 개선되어 컨디션이 좋아집니다. 평소에 스트레칭과 운동 그리고 다이어트를 병행하시면 효과가 더 큽니다. 파이팅!